여러분 안녕! 오늘은 Fashion day 패밀리 DIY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모든 가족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아멘! daniel은 세상과 구별되는 아름다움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가족도 세상 속에서 구별되는 아름다운 가족이 되기를 기대하며 우리 가족들만의 특별한 패밀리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까요? 지금부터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티셔츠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지워지지 않는 다양한 색상의 유성 매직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평소 잘 안 입고 그림을 그려도 괜찮은 티셔츠 한 장을 가족들이 하나씩 가지고 모여주세요. 이때 이 티셔츠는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티셔츠를 가지고 모였다면 가족들과 상의를 해서 우리 가족만의 로고를 그 안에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예쁘게 꾸며주세요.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짠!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다 만들고 나서 그냥 헤어지면 너무 아쉽죠? 모두가 다 착용한 후에 함께 사진을 촬영하며 기념해요. 하나, 둘, 셋! daniel처럼! 패밀리 디아이와이를 다 만든 후에는 가족과 함께 멋진 대화를 나누고 기도하는 것도 잊지 않기로 해요. daniel처럼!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